안녕하세요. 타미다육입니다. 오랜만에 옥상다육 이 장마철에 생존 소식 올려볼게요. 비가 무섭게 국지성으로 퍼붓더니 오늘은 조금 소강 상태네요. 햇님이 빵긋 하려고 해요. 그래서 비닐을 걷고, 그래도 지금 이렇게 이 계절에 이 미모를 유지하고 있는 아이들 올려볼까 하고요. 여기는 현령인데 나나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어, 물듦은 오히려 더, 더 붉게 물든다 해서 현령인가 봐요. 피처럼. 음, 예쁘죠. 아직까지는 어, 미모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어, 뭐 요런 아이들은 좀 배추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얼마나 건강해 보여요. 어, 티피랑 어, 요런 아이들 아직 옥상 다육 아이들은 건강하답니다. 아메스트로는 뭐 아직 칼라가 물빠짐도 없죠. 비가 튀었어. 빗물이 튀어서 요렇게 이렇게 무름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건강하죠? 어, 이 사비아나 로즈가 이렇게 막 이 여름에 아주 건강하죠. 자구까지 목도리도 두르고 아주 건강하답니다. 나나양도 그렇고, 어, 트럼펫 핑키도 아주 물도 안 빠, 덜 빠지고 라인은 있죠. 어, 여기 뭐 케라리언 요런 아이들 아주 건강하답니다. 동그리들 미인 아이들 아메치스도 아주 물빠짐 하나 없이 땡글땡글하니 귀엽죠? 오팔리나가 얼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빛깔을 즉 가지고 있으면 건강한 거죠. 라즈아가도 그렇고 아주 건강하답니다. 어, 살구민금도 아주 뽀샤시해서 색깔 아직 예쁘죠? 근데 요 옆에 아이들은 이상하게 올금이 나와서 별로 건강해 보이지가 않네요. 웅동자 손톱이야 발톱이야 너무 귀엽죠? 이 웅동자가 여름 장마철에 장마철 폭염에 굉장히 취약한데 아주 건강하답니다.
라울은 뭐 라울은 물 빠짐도 없이 요 아이들 연지 곤지 찍은 모습 그대로고요. 뭐 요런 원콜, 카시오 적금, 뭐 도테라 아주 손톱 비를 아직도 가시하고 있죠. 여기 뭐 춘맹은 뭐야, 색깔이 아주 더 물이 들고 있네. 참, 춘맹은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어, 묵은, 묵은둥이 헤라는 아, 빛깔이 예술이죠. 자구에 꽃대까지 올리고 있네요. 아, 하얀 분까지 있으면서. 레티지아는 물을 좀 먹였더니 빛깔 다 빼고 빵빵해졌답니다. <laughs> 그나마 옥상이어서 웃자라지는 않았는데 빵빵해졌네요. 물 먹고. 예, 원종 프리티도 그렇고 수연이, 수연이가 물을 먹였더니 얼큰이가 돼버렸네. 너는 꼬집기 들어가야겠다. 어. 아, 운동자 금. 손톱 발톱 너무 귀엽죠. 진짜. 아, 귀여워요. 진짜 취약한 이 장마철에 취약한 아이들이 아주 건강하게, 어, 옥상에서 장마철을 나고 있답니다. 이 더스티 로즈 요런 아이들도 여름에 잎장 넓은 아이들 좀 취약한데 아주 목대가 짱짱해서 건강합니다. 빛감은 좀 많이 빠지긴 하-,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하월야도 <laughs> 물 먹고 아주 빵빵해졌어요. 쪼글쪼글하고 있더니 너무 그냥 불쌍해서 물을 좀 먹였더니 아주 짱짱합니다. 이러다가 한 방에 훅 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지. 아무튼 지금은 아주 아주 건강하답니다. 어머나, 햇님이, 햇님이 나와. 어머, 어쩌자는 거야. 어제 그렇게 폭우 쏟아지더니. 어, 얘네들 버틸 수 있을까? 방울복랑도 오래된 아이인데 노숙하니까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여름에 아주 취약한 아이인데 지금 아주 땡글땡글 진짜 복스럽게 정말 정말 귀엽답니다.
이 와중에 신동은 또 꽃이 피었답니다. 아, 어머, 이거 뭐야? 파리야? 아우, 벌도 아니고 파리가. 아, 신동 꽃이, 어, 두 번이나 피네요. 아, 예쁩니다. 이 계절에 신동 꽃을 보다니 예쁘죠? 어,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옥상은 정말 정말 풍성하답니다. 이 나리꽃도 활짝 이제 피고요. 어, 꽃들이, 여름 꽃들이 활짝 펴서 볼거리가 많답니다. 이 토마토도 주렁주렁 열려가지고, 어머, 막 비 맞고 막 터졌어. 어, 비가 맞고 막 터졌어. 초록초록 많이 달렸죠? 아, 막 터지고 <laughs> 난리 부르스가 아니네요. 비가 많이 맞아서. 고추도 그냥 비 맞고 엄청 마, 어, 갑자기 며칠 사이에 고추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 어, 이거 하우스도 아니고 고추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아요. 땡초일 것 같아요. 오, 또 열무김치 담아야 할 것 같네요. 열무가 또 막, 막 자랐어요. 오, 대파도 심어 놓는데 대파도 많이 자랐네. 아, 정말 옥상은 풍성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게 뭐죠? 수박이에요, 수박. 옥상에 수박이 열렸답니다. 지금 저 주먹보다 커요. 이게 주먹보다 큰데 지금 두 개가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답니다. 수박 넝쿨이 요렇게 화분에서부터 제가 수박 먹고 버린 씨가 났나 봐요. 이렇게 수박 넝쿨이 이렇게 이렇게 담을 타고 가서 지금 있는데 수박이 또 쬐끄맣게 열린 게 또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성공할 수 있기를. 일단은 두 개는 이렇게 많이 컸으니까 이게 뭐 수박 농사를 안 지어봐서 모르겠는데 정말 빨갛게 익을지. 오, 대박입니다. 여름에 노란 채송화도 어우, 풍성하게 아주 그냥 많이 활짝 폈죠. 부추도 다이소에서 씨를 사서, 씨를 사서 뿌렸는데도 이렇게 풍성하게 잘랐어요.
깻잎이며 자색 깻잎이며 요 어, 수박나무가 여기 또 하나 더 있네요. <laughs> 아, 우리 수박 비싼데 수박 따먹게 생겼네요. 여기 더덕, 더덕도 막 이렇게 줄기 타고 올라가고, 토마토도 주렁주렁 많이 열었답니다. 열렸답니다. 요렇게 어, 이거 따야겠다. 토마토 또 이거 터지기 전에. 아, 요렇게 고추면 토마토 주렁주렁 많이 열렸네요. 사피니아, 이게 유홍초, 별같이 생겨서 저는 별꽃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유홍초예요. 빨개서. 어, 잎, 잎은 코스모스 같이 생겼는데 넝쿨이 타고 올라가서 이게 유홍초가 되게 이쁘게 피고 씨가 완전 그 짓동처럼 그런 씨가 어, 생기더라고요. 이게 해마다 씨가 어, 흘러서 이렇게 난답니다. 이렇게 타고 가죠. 너무 예쁘죠? 어, 며칠 동안 비 오더니 오늘은 햇님이 쨍입니다. 아, 장마철인데 장마도 하나의 어, 계절이에요. 그죠? 어, 장마철에 잠깐 잠깐 해가 비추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했답니다. 다육이들은 아직까지는 어, 건강함을 어, <laughs> 아직까지는 건강하다는 생존 소식 올렸습니다. 이 옥상의 그 풍성함과 함께 어, 아직 이제 어, 장마철 이제 절정이에요. 그죠? 아직은 좀 더 남았는데 어, 매니아님들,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모두 다 어, 남은 장마철 건강한 어, 건강하고 아무튼 유-, 건강해야 되겠죠. 그래야 다육이도 건강하게 어, 키울 수 있죠. <laughs> 좀 횡설수설했는데 어, 이 그래도 남은 다육, 어, 남은 장마철을 나름대로의 어, 좀 더 유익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나시기를 바랍니다. 타미다육의 옥상이었습니다. 안녕.